오늘 놓칠 수 없는 경기입니다. 오늘의 리그 경기 상당히 기대가 되는군요.
네, 그렇죠. 아, 역시 리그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뭐 약팀, 강팀 가릴 것 없이 항상 승리를 노려야 됩니다. 멋진 경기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베레신스키, 드프렐, 삼프도리아의 공격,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흐트러져 있습니다.
해리케인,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해리케인 기회입니다. 골대에 튕겨나옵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슈팅 가능합니다. 슈팅!
야쿱 얀크토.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좋은 기회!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델리알리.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골대 맞고 나옵니다. 그대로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에 재능이 있어요.
네.
뭐 골문 구석 보고 가볍게 밀어찼습니다.
아, 좋아요.
야, 정말 칼날같이 예리한 슈팅이 꽂힙니다. 각이 충분치 않았거든요.
오늘 경기의 첫 골은 삼십 분에 기록됩니다. 리턴 패스. 베레신스키, 다레토, 팔리아렐라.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델리알리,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해리케인 기회입니다. 들어갑니다. 해리케인 득점합니다. 경기력에서 우위를 갖고 있던 팀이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아, 공격진의 파괴력에서 차이가 나죠? 상당히 좋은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저렇게 코너 구석을 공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얀크토, 그레고아르 드프렐, 칼리아렐라,
L'arbitro ha segnalato un minuto di recupero.
바르토시 베레신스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자, 오늘 성공적으로 전반전을 푼 팀도 있습니다만 아, 아직까지는 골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팀, 과연 후반전엔 어떤 흐름이 될지 궁금합니다. 전반 종 이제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 함께 하시죠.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해리케인 때렸어요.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좋습니다. 저런 위치에서는 뭐 수비수던 공격수던 일단 공을 안전한 위치로 걷어내야 됩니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가스통 라미레스. 파울이죠.
Cambio.
빗나갑니다. 골킥. 에릭 다이어, 얀 베르통언, 뎀벨레, 델리 알리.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골키퍼 펀치. 에릭센. 크로스 시도가 키퍼의 선방에 차단됩니다. 카롤 리네티, 라미레스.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크리스티안 에릭센, 뎀벨레.
Sostituzione.
아, 풀백을 교체하는군요. 오늘 상대팀 윙포워드와의 대결 그리 좋지 않았다는 감독의 판단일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상대팀 윙어와의 경쟁에서 뭐 속도적인 면, 기술적인 면에서 모두 만족스럽지가 못했어요. 네, 바꿔주는 게 맞습니다.
야쿱 얀크토. 아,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자, 선수가 좀 긴장하는 표정이었는데 레드카드는 고사하고 옐로카드도 주지 않는군요.
네, 지금은 페널티킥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네.
하지만 주심은 카드를 줄지 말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한 것 같죠?
Il gioco è fermo per una sostituzione.
네.
일단은 카드 없이 페널티킥 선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선수가 빠질 거라고 예상했었을 겁니다. 미드필더로서 오늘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실망스러운 플레이가 됐죠? 어, 교체를 통해서 분위기를 바꿔줘야 됩니다.
크로스바에 킥 나옵니다.
아하, 결정적인 페널티킥 실수인데요. 사실 이런 실수를 하면은 또 흐름이 반대편으로 완전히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아쉬운 찬스가 지나갔습니다.
해리 케인. 경기 막판에 반칙입니다. 반칙. 자, 삼프도리아 지금의 플레이 응징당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옐로카드입니다.
옐로우 카드가 합당한 상황입니다.
네, 이런 슬라이딩 태클은 누가 봐도 반칙입니다.
자, 지금 다시 보시면 공을 터치하지 못한 채 태클이 들어가 버렸어요. 반칙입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뎀벨레. 헤딩 기회. 골포스트 강타. 잘 걷어냈습니다. 상대팀 진영으로 쳐냅니다.
Ci saranno due minuti di recupero.
에릭센. 좋은 패스입니다. 좋은 기회. 델리 알리의 골입니다. 골키퍼가 계속 이렇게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 경기 결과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자, 골키퍼 때문에 지고 있다. 이런 생각부터 좀 떨쳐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승리한 팀 그야말로 완승이군요. 최종 스코어 삼 대 영으로 경기 끝납니다. 한 팀에게 완전히 쏠린 경기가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경기 시작할 때도 이 정도를 예측하긴 어려웠었는데 one side 게임으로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생각보다는 상당히 싱겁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아, 이렇게까지 차이가 벌어질 줄은 몰랐던 경기거든요.